자, 오늘은 이십구 회입니다. 중세국어 현대국어의 차이점에 대한 자료. 자, 파생되는 거 공통점, 그다음에 조사나 어미가 달리 결합되는 거 현대국어 같은데 다른 점이 있대. 다른 점이 어떤 건지 보면 나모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 앞에서는 남기역으로 교체되고 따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 앞에서 역시 따 히읗으로 교체되는 예. 자, 그래서 기역하고 히읗이 지금 덧생겼지. 그래서 이걸 기역 덧생김 체언 또는 히읗 덧생김 체언 이렇게 부릅니다. 나중에 백사십이 번 문제 풀 때 적용할 거니까 잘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현대국어에서 명사가 환경에 따라 형태를 바꾼 일이 없지만 중, 중세국어 때는 이런 교체가 자주 나타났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 번 사례는 모음에 따라 조사나 어미가 다르게 선택되는 예인데 모음조화에 대한 설명이죠. 양성은 양성끼리, 음성은 음성끼리 결합하는 것을 모음조화라 했습니다. 세 번째 거는 비통사적 합성어죠. 연결 의미가 없이 용언의 어간까지, 어간끼리 결합하면 비통사적 합성어를 했습니다. 우리말 문장 구조와 어울리지 않는 거죠. 백사십일 번은 일 번이 적절하지 않은 이유가 중세국어에 비해 현대국어에서 용언 어간의 모음에 따른 어미 교체가 더 활발하다 했는데 아까 봤듯이 모음조화는 십육 세기로 올 때 아래아가 없어지면서 종류가 줄어듭니다. 그 모음조화가 약화됐기 때문에 아래가 소멸됐다는 것 때문에 일 번이 적절하지. 중세국어가 훨씬 더 어미 교체가 활발했다는 거. 그 다음에 백사십이 번은 일 번 사례 가지고 설명할 수 있을 텐데요. 나무, 나무하고 땅이 나왔죠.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올 때는 남기역이 된다 했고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올 때는 따히읗이 된다라고 했어. 아울러서 이때는 모음 조화를 지키고 있었으니까 요까지 추가해서 정리를 하면 소거할 게 생깁니다. 사 번, 오 번 일단 답이 안 되죠. 왜? 남기역이 아니니까. 그럼 일, 이, 삼 번 중에 골라내면 될 테고 어, 그 다음에 따 히읗이 와야 되는데 여기는 따 이, 히읗이 없으니까 얘도 답이 될 수 없고 그 다음에 모음 조화를 생각하면 아는 양성이니까 아래아가 와야 되겠죠. 그래서 얘도 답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답이 바로 일 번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항상 이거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순서대로 보면 안 됩니다. 안 되고 음운 환경을 찾아서 안 되는 것을 미리 소거해서 풉니다. 그러면은 다섯, 네 개, 다섯 개 중에 네 개가 그대로 다 제껴지니까 항상 이렇게 푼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제에 접근하시도록.
그 다시 얘기하면 음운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야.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결합할 때 기역이 더 생기고 히읗이 더 생긴다고. 백사십삼 번은 어제도 했던 문제죠. 그래서 오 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이었는데요. 다만 일, 이, 삼, 사는 예외 규정이니까 잘 확인, 확인해 두시고, 다만 사는 허용한답니다. 허용하는 거니까 원칙은 의로 발음하는 게 원칙이야. 예를 들면 민주주의, 의, 의, 의 이게 원칙 발음이야. 그대로 발음을 하는 게 원칙 발음이고 얘들은 허용해 준다는 겁니다. 다만사는 이외의는 이로도 조사의는 에로도 발음해 주는 걸 허용해 주고 봐준다는 말입니다. 그래서 오 번이 적절하지 않은 거고, 백사십사 번은 생략에 대한 의견입니다. 자, 밑줄 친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, 이 번이 역시 틀린 이유는 어제 냉장고에, 어, 이것도 못하네. 냉장고에 있던 우유 마셨니? 특정 대상 너라고 질문했으니까 주어 나 안 마셨을 때 나를 빼도 된다는 것이, 어제는 빼고 안 빼고 아무 관계 없죠. 그래서 이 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에 해당합니다. 백사십오 번은 사전 활용하기인데 이거는 뭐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죠. 틈 일에 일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 생기는 거리라고 했는데 인파의 틈을 비집고 들어갈 때 이 인파의 틈은 모여있는 사람 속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그래서 일의 이의 의미에 해당한다. 여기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. 그래서 사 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에 해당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